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EQ900 함께 찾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에요. 여기 보시면 등록일 순으로 되어 있죠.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참고하실 수 있게 올려드리는 영상이에요. 오늘 매물 조회했더니 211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 18년식 주행거리 19만 1000km, 판매 가격 2,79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오일 쪽에 미세누유 한 건 있네요. 다른 부분에 이상은 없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었지만 무사고 차량인데 오일 쪽에 미세누유가 지금 한 건 있죠. 정비는 되는 부분입니다. 시트 컨디션 좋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차키 2개 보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 전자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확인하시고요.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어요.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해 보입니다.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18년식 주행거리 19만 1000km, 판매 가격 2,790만 원. 사고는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는데 누유가 한 건 있었죠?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연식도 좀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판매 가격 2,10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가 있네요. 근데 리어 패널 하나만 교체했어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사고가 있다고 표시되었지만 교체건은 하나 있었습니다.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키 하나 보이고 메모리 시트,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추가되어 있네요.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16년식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판매 가격 2,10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2,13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있습니다. 렌트, 사고는 없고 도어 현금 있어요. 미세누유, 오일 쪽에 미세누유 한 건 있네요. 다른 부분에 이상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인데 오일 쪽에 미세 누유가 한 건 있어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앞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16년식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2,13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4만 1,000 킬로, 판매 가격 2,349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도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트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도 추가되어 있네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차키 2개 보이고 타이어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16년식 주행거리 14만 1000km, 판매 가격 2,349만 원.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죠. 타이어도 90% 이상 남아있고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옵션도 좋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8년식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 판매 가격 3,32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을 제외하곤 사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선루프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 뒷좌석에 모니터도 설치되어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확인하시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18년식 11만 5천 킬로, 판매 가격 3,320만 원. 일단 옵션이 좋죠. 사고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어요. 검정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9만 킬로, 판매 가격 2,670만 원. 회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후드 교체 한 건 있네요. 여기 미세 누유 오일 쪽에 누유가 한 건 있어요. 다른 부분에 이상은 없습니다. 후드 교체건을 빼고는 관리 잘 되어 있었는데 오일 쪽에 누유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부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추가되어 있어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타이어 휠은 여기 스크래치 보이네요. 16년식 9만 킬로, 판매 가격 2,670만 원. 옵션 상태도 좋고 일단 내부 상태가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주행거리도 좋았어요. 누유가 한 건 있는 것 빼고는 관리 잘 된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8년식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 판매 가격 3,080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도어 교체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차량 관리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차키 2개 보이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8년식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 판매 가격 3,080만 원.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조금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270만 원. 3월 18일에 입고되었고 지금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지금 이거 한 장밖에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도어 판금 한 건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내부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사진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썬루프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크루즈 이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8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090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무사고 무교환에 누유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선루프 추가되어 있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16년식 주행거리 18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090만 원. 일단 사고나 교환 이력이 없었고 용도 이력도 없어서 관리는 굉장히 잘 되어 있었는데 주행거리가 조금 있긴 해요. 연식은 16년식 2,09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2만 1,000 킬로, 판매 가격 2,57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프론트 펜더 교체 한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습니다. 외관 모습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16년식 주행거리 12만 1,000 킬로, 판매 가격 2,570만 원. 무사고 차량이었죠. 관리 상태도 좋았고요. 옵션 상태도 좋습니다. 선루프도 추가되어 있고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7만 5천 킬로, 판매 가격 2,990만 원. 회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무사고에 무교환, 미세 누유도 없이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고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해 보여요. 16년식 주행거리가 좋죠. 7만 5천 킬로, 판매 가격 2,990만 원. 사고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었습니다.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4만 1000km, 판매 가격 2,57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무사고에 누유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좋네요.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까지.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어요. 휠도 깨끗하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차키 2개 보이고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16년식 주행거리 14만 1000km, 판매 가격 2,570만 원. 특별한 하자건이 없었죠? 관리 잘 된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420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도어 판금 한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깨끗하죠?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차키 2개 보여요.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16년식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2,420만 원. 무사고 차량이었죠. 1인 장기 렌트 외에는 특별하게 하자 잡을 곳은 없었어요. 관리 잘 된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7년식 주행거리 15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2,420만 원. 흰색 차량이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front fender 후드, 라디에이터 세 군데 교체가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교체건이 좀 있죠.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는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뒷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뒷좌석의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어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차키 하나 보이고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휠은 여기 조금 스크래치 보이네요.
17년식 주행거리 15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2,420만 원. 리무진 차량입니다. 흔치 않죠. 교체건이 있었지만 무사고에 누유도 없이 관리는 잘 되어 있었어요. 흰색 차량인데 검정색 차량으로 표시가 잘못되어 있네요. 잘 봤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